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현대자동차 SUV 가운데서 가장 많이 팔린 탑3 투싼, 산타페, 팰리세이드의 2월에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구독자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제가 맨날 집에서 견적만 냈는데요. 정말 이제 뛰쳐나가야죠. 그래서 정말 뛰쳐나가서 차량의 실시간 리뷰를 찍으려고 합니다. 골방 탈출 프로젝트. 그래서 구독자분들 가운데서 저에게 차량을 좀 빌려주실 분들, 이분들은 이제 여기 밑에 이메일 주소 보이시죠? 여기로 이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인사를 드리고 좀 차량을 좀 빌렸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한 소정의 사은품도 드리고요. 정말로 지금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는데요. 너무 감사드리죠. 근데 이제 또 새로운 좀 콘텐츠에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많이 부족하죠. 어리버리하고 자동차 지식도 무지 얕지만 그래도 자동차를 너무 좋아하니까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좀 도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더 열심히 하는 차싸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일단은 현대자동차 SUV 탑3의 판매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1월달 기준이고요. 1등은 투싼 6,733대가 팔려서 전체 5위를 했고요. 2등은 산타페 4,313대가 팔려서 전체 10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3등은 팰리세이드 3,818대가 팔려서 전체 판매량 12위를 했습니다. 이렇게 현대자동차 SUV 탑3의 1월 판매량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가장 많이 팔린 투싼의 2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시차 할인이 있는데 요건 20만원인데 2021년 1월 31일 이전에 입고된 차량에 한정해서 할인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카드 세이브오토가 30만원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할인 조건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미리 30만원 할인을 받고 나중에 현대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를 상환하는 제도이기 때문이죠. 약간 귀찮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멤버스 포인트 선사용 최대 40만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를 재구매 이상 하시면은 현대자동차에서 포인트를 주는 게 있습니다. 블루멤버스 포인트라고. 요거는 이제 미리 쓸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뭐 구매 금액 그리고 구매 횟수에 따라서 내가 받는 이 블루멤버스 포인트를 미리 쓰는 거다. 다만 이것은 재구매 이상 할 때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200만 고프랜드 10만 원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에 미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전에 특정 딜러분에게 등록을 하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분에게서 자동차를 구매하시면 10만 원을 할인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2월에 투싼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싼타페의 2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가 탑3 차종 중에서 가장 할인 조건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경쟁 상대이자 형제 차량인 쏘렌토 대비 할인 조건이 상당히 괜찮아요. 쏘렌토는 거의 순수한 할인 조건이 없는데 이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뭐 재고 할인이라든가 여러 가지 할인 조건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할인 조건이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재고 할인이 있는데 3%는 11월 이전 생산분이고요. 2%는 12월 생산분인데 이 재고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은 한정 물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꼭 2월 달에 싼타페를 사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 꼭 월초에 대리점을 방문하셔가지고 상세 견적을 받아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트림 또 본인이 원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다면 좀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전시차 할인 20만 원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20년 12월 31일 이전에 입고된 차량에 해당이 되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 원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 블루멤버스 포인트 선사용은 최대 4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대차 가족사랑이라고 있는데 요게 상당히 할인이 괜찮습니다. 3% 할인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현대차 임직원, 배우자 포함해서 사촌 이내 친인척, 그리고 이제 현대자동차 판매 대리점 직원분들, 또 뭐 그 배우자, 또 뭐 배우자분의 또 사촌 이내 친인척, 그리고 이제 계열사, 관계사, 협력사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포함됩니다. 본인 포함 배우자의 사촌 이내 친인척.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가족사랑이 3%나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사촌 이내에 현대차 관련된 곳에서 일하시는 분이 있다. 그럼 꼭 요 3%를 확인해 보시고 할인을 받으면 상당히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노후차 할인이 있는데 10년 이상 노후차를 갖고 계신 분은 30만원 들어가고요. 15년 이상은 50만원이 들어갑니다. 정말 15년 이상 차량을 운행하신 분은 정말 대단하다. 대단하기 때문에 50만 원이나 할인해 준다. 이런 좀 말씀을 드리고요. 200만 구프렌드는 또 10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할부형 렌트 스마트 케어 2% 할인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캐피탈 할부형 렌트를 출고를 하고 그리고 36개월 이용하면은 또 2%의 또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싼타페가 할인 조건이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싼타페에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월초에 대리점을 방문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많이 팔린 팰리세이드의 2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시차가 20만원이 있는데 요거는 2021년 1월 31일 이전에 입고된 차량만 해당 사항이 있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원 또는 50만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멤버 포인트 선사용 최대 40만원, 그리고 200만 구프랜드 10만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2월에 팰리세이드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현대자동차 SUV 가운데서 가장 많이 팔린 탑3 투싼, 산타페, 팰리세이드의 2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2월은 이제 설이라는 명절이 있는 특별한 달인데, 그래서 이제 제조사별로 이제 명절 할인이 들어가는데, 현대자동차 탑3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명절 할인은 없다. 그러나 싼타페 할인 조건은 상당히 괜찮다. 그렇기 때문에 싼타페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꼭 월초에 대리점을 방문하셔가지고 상세 견적을 받아보시라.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트림에 또 본인이 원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다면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수 같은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